2023년 5월 9일 화요일입니다. 누가복음 1장 57절에서 66절 말씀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제목은 세례요한 태어나다 입니다. 57절 말씀부터 묵상하겠습니다. 엘리사벳은 해산할 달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이웃 사람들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큰 자비를 그에게 베푸셨다는 말을 듣고서 그와 함께 기뻐하였다. 아기가 태어난 지 여드레째 되는 날에 그들은 아기에게 할례를 행하러 와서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그를 사가랴라 하고자 하였다. 그러나 아기의 어머니가 말하였다. 안 됩니다. 요한이라고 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말하였다. 당신의 친척 가운데는 아무도 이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그들은 그 아버지에게 아기의 이름을 무엇으로 하려는지 손짓으로 물어보았다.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의 이름은 요한이다 하고 쓰니 모두들 이상히 여겼다. 그런데 그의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려서 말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이웃 사람들은 모두 두려워하였다. 이 모든 이야기는 유대 온 산골에 두루 퍼졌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이 사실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이 아기가 대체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하고 말하였다. 주님의 보살피는 손길이 그 아이와 함께 하시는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주석입니다. 63절에 나오는 그의 이름은 요한이다 라는 내용을 IVP 성경 비평 주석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기는 아버지의 이름을 이어받지 않고 요한이라 불린다. 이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는 뜻이다. 이어서 64절에 나오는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림에 대해서 모든 사람을 위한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이의 이름을 말하는 순간에 별안간 9달의 침묵이 깨진 사가랴의 이야기는 당대에 이스라엘에서 일어나고 있던 일의 축소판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오랜 세월 예언의 소리가 사라졌다고 믿었다. 이제 예언의 소리가 다시 터져나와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 대한 참된 충성으로 돌아서게 할 것이다. 묵상을 돕는 질문 첫 번째입니다. 아이를 갖지 못해 받았던 멸시는 아들이 태어난 후 기쁨으로 바뀝니다. 엘리사벳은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뜻의 요한이라는 이름을 붙이길 원했습니다. 이어 사가랴 역시 아기의 이름을 요한으로 하기를 원하자 사람들은 의아해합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사가랴의 혀가 풀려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일을 통해 태어난 아기와 함께하는 주님의 손길을 보게 됩니다.
묵상을 돕는 질문 두 번째입니다. 아기의 탄생은 사가랴와 엘리사벳뿐 아니라 온 이스라엘의 기쁨이었습니다. 사가랴에 막혔던 입이 열리듯 이스라엘에 이어진 오랜 침묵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아기를 통해 다시 말씀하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그것은 아이의 이름처럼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로운 일, 곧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문제에 침묵하고 계신다고 느낄 때 그 침묵을 깨고 오늘 나에게 말씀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며 성령 하나님 안에서 모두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